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기아 그랜드 카니발 지엑스 그랜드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고요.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클릭하셔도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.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기아 그랜드 카니발 지엑스 그랜드 팩이고요. 이천십 년시 이천구 년 시월 등록입니다. 경유 오토 은색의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고요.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후측면, 전면, 뒷면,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자, 엔진룸 상태 보시고 계십니다. 자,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, 블랙박스 투 채널 나와 있고요. 키로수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조수석 방향이고요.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. 운전석, 조수석, 네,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. 운전석 방향이고요. 자, 뒷좌석 시트 이 열 시트입니다. 자, 삼 열 시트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투 채널 보이시고요. 자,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, 네, 이렇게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트렁크 보면 상당히 넓고 깨끗합니다. 자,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연식이 좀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메리츠 화재 보험으로 되어 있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키로수 십일만 이천백팔십칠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. 자, 또 하나 밑으로 보시면, 자, 단순 수리 없고요. 단순 수리 없고요. 사고 이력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요. 자, 밑에 이제 세부 상태 보면요, 다 양호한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동력 조향 장치가 있습니다. 동력 조향 작동 오일 미세 누유가 checking이 됐습니다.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미세가 checking이 되어 있는데요. 네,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그랜드 카니발 지엑스 그랜드팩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검색을 하시면요, 현재 지금 보고 계신 게 저희 수입차싸게사기고요. 제 얼굴 밑에 V자가 있습니다. 더보기, 이걸 클릭해 주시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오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, 자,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랜드 카니발 육오오오 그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여기 사진 보시면 최근에는 영화배우 원빈씨가 티비 광고도 많이 하는 곳이고요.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 층, 예, 만 이천 대 차량 이 안에 건물 안에 있고요. 그 밖에 또 외부에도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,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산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근무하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고요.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기아 그랜드 카니발 지엑스 그랜드팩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